반갑습니다, 여러분. 수국황후입니다. <laughs> 오늘은 여러분들 어, 구월달 어, 뱀띠 분들을 이야기할까 합니다. 뱀띠 운세를 말씀드릴 거고요. 지금 현재 어, 태풍 소식이 굉장히 뉴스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수국황후, 어, 수국황후는요, 여러분들한테 정말로 어, 감사드리는 게 그래도 안부톡으로 어, 이 강원도에 이 지금 현재 어, 태풍 피해는 없는지 이렇게 안부톡을 보내주신 어, 여러 신도분들 그리고 구독자분들 정말로 감사합니다. 아무쪼록 아무 문제가 없어서 구월달 뱀띠 운세를 여러분들한테 이 수국황후가 한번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자, 학업운을 한번 봤습니다. 학업운을 봤더니요, 여러분들 정신이 뭔가 산만해진다. 어떤 내 자손이 현재 뭔가 끈기가 굉장히 지루해. 그러니까 끈기가 부족한 어떠한 자손들 같은 경우에는 더 오히려 노력을 해야 되는데 뭔가 포기? 뭔가 어, 아, 난 이게 해도 안 돼. 어, 그러다 보니까 자꾸 다른 쪽으로 생각을 돌립니다. 요럴 때는 부모님들이 그거를 잘 잡아주셔야 돼. 왜냐면 뱀띠 자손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굉장히 머리는 좋습니다. 머리도 좋고 창의력도 좋고 어떤 언변술도 좋고 뭔가 모든 게 다 좋은데 이 퍼센트 부족한 것은 끈기가 별로 없고요, 오기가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어, 이렇게 뭐랄까 뭔가 내가 하고자 하는 어떠한 것들이 뭐 남이 진짜 나의 라이벌이 있다라면 굉장히 열심히 해서 저걸 이겨야 되겠다, 쟁취해야 되겠다 하지만 그런 것이 없다라면은 이 라이벌이 없으면은 이 뱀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어, 현저히 루즈해집니다. 지루해지다라는 거죠, 패턴이. 그래서 현재 학업운, 그 다음에 시험운을 봤습니다. 시험운 같은 경우에는 구십팔 퍼센트는 굉장히 좋은 겁니다. 요때가 정신 집중을 가동을 시킨다면은 어떠한 내가 시험을 볼 일이 있다라고 한다면 정말로 좋은 어떠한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좋은 성적을 낼 수가 있고요. 좋은 곳에 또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학업운이나 시험운 어떤 요런 부분도 지금 현재는 내가 뭔가 하고자 하는 어떠한 부분에서 목표가 뚜렷하다라면은 꼭 쟁취를 할 수가 있고 꼭 성공을 할 수가 있고 목표에 도달해서 좋은 점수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직장운과 그 다음에 취업운을 봤습니다. 자, 직장은 현재 내 나를 구설을 타게 했다고 한다. 나한테 뭔가 시비수가 붙어서 굉장히 나를 난처하게 한 사람이 주변에 아직까지 있다라면 이제는 그 사람이 당할 시기입니다.
자, 이것을 보면 아, 내가 진짜 어씨 뱀띠 누구 진짜 저주했는데, 아니면 뱀띠 누구 안 되라고 막 이게 말을 막 어, 와전을 시켜갖고 얘기했는데, 자, 이거 모든 게 돌아갑니다. 그래서 뱀띠 분들 같은 경우는 그간의 마음고생이 좀 심하셨죠. 이제는 조금은 편안해지실 겁니다. 자, 그러나 이 뱀띠분들은요, 워낙에 말이 많고요. 말이 많은 곳에 소리도 나고요. 결국은 뱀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욱하는 성격에 내가 뛰쳐나간다. 자, 그래서 직장운은 내가 뛰쳐나가지 않는 한 잘릴 확률은 굉장히 낮고요. 그리고 또 내가 있는 현재의 위치에서 굉장히 인정을 받아 있는 상태의 사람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어, 승진의 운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시기에는 좋은 점수를 어, 평가를 받을 수가 있다라는 거. 자, 그리고 취업 같은 경우에는 봤습니다. 자, 뭔가 내가 생각을 하고 있는 어떠한 방향이 있고, 그 다음에 내가 어, 이제 이쪽으로 다 해서 내가 이제 취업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신다면은요, 요 추석이 지나서 꼭 어, 이렇게 어, 면접을 어, 이렇게 넣어보세요. 그러면 분명히 또 좋은 소식이 옵니다. 자, 장사운을 봤습니다. 자, 손님이 현저히 좀 많이 줄어있는 상태입니다. 뭔가에 어, 이 물론 이 나라의 어떤 이 경제에 그런 타격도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요, 뱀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요 가을이 지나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어 뭔가 우리가 곡식의 창고가 불어오듯 뭔가 내 손님도 요 가을이 지나서 어 아마 어 제가 봤을 때는 손님의 이 바람이 다시 불어올 것 같습니다. 그럼 구월 달에는 요때부터는 이제 아직까지는 그래도 손님이 많이 늘지는 않아요. 그러나 요 구월 달이 좀 지나갈 때쯤 되면은 어, 다시금 좀 바빠질 것 같습니다. 뭔가 바빠지고요. 지금 현재 구월 달에 운을 보면은요, 뭔가 지출이 상승을 한다. 뭔가 내가 들어오는 어떠한 수익은 반인데 지출은 그 배다. 그래서 굉장히 어, 스트레스고 짜증이 난다. 자, 요런 기분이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장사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의욕이 많이 상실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 조금 자신감을 조금 가지시고요. 여러분들 좀 으쌰으쌰 좀 많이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건강운을 봤습니다. 건강운은 약간 폐조, 어, 폐질환, 그 다음에 뭔가 어깨 통증, 어, 그리고 이 뒷골, 그 다음에 관절, 뭐 다 들어가는데요. 특히나 가장 조심해야 되는 거는요, 장타를 조심해야 됩니다. 위를 조심해야 되고요. 뭔가 내 지금 오장육부가 편안한지, 아니면 내가 잠이 잘 잠이 들었을 때 뭔가가 굉장히 내 배가 불편하고 어 뭔가 잠도 잘 이루지를 못하는지, 불면증에 시달리고 있지는 않는지, 이런 부분이 다 지금 현재 건강상의 이상이 오고 있다라는 어 신호입니다. 그래서 어, 요럴 때는 진짜 뭐 우리 이렇게 무당들이 봤을 때 정말 어떠한 보이지 않는데 조상에서 와서 그것이 내 몸의 현상을 일으킬 수도 있어요. 그런 것은 해결이 되지만 정말로 내 건강에 문제가 된다라면 빨리 주저하지 마시고 병원에 들어가셔가지고 어, 치료를 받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지만 우리가 어, 후회할 일이 없겠죠. 그쵸? 자, 사고운을 봤습니다. 자, 사고운 같은 경우에는요, 먼 길을 떠날 때, 어, 이 빗길이라던가, 어, 요럴 때 좀 조심을 해야 되겠다. 구월 달에는 특히나 시야가 많이 가리워진다. 앞에 차가 많이 방해 요건을 합니다. 요즘, 어, 이렇게 뭐 이제 음주도 굉장히 많이 하고요. 그리고 또 이제 이 구월 달이 되면은요, 사람들이 한참 이제 뭔가 막 들떠 있는 기분? 아, 이제 요때 이제 왜냐면 이제 거-, 겨울이 금방 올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막 마음이 분주해지거든. 그러니까 뭐라도 막 해야 되고 막 움직여야 되고 막 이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 이게 마음이 급해진다는 거죠. 그래서 운전을 할 때는요, 정말 앞에 옆에 뒤에 뭐 할 거 없이 정말 방어 운전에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요, 이 사고운으로 이 뱀띠분으로 자칫하면 가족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조심해야 됩니다. 조심. 자, 그리고 어, 매매운을 봤습니다. 매매운은 육십삼 퍼센트에서 칠십이 퍼센트까지 아직은 때가 아니다. 뭔가를 내가 나설 때가 아니다. 지금 내가 내놓은, 내놓은 물건이 아직은 사람들한테 알려지지 않는다. 뭔가 소식이 와야 되는데 아직 소식이 오지 않는다. 자, 이것은 아직 때가 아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내가 이제 물건을 사야 되겠다. 자, 물건을 사야 되는데 돈이 <laughs> 약간 부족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아직은 때가 아니다. 아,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성과 연애운을 봤습니다. 이성 연애운을 보니까 약간 경고? 뭔가 말과 말에서 좀 서로 조심을 해야 되는데 뭔가 상대방을 생각을 하지 않고 내가 던진 말에 상대가 돌아설 수가 있다. 뭔가 나는 지금 짜증이 나서 아, 이 상황을 벗어나고 싶어. 그래서 상대방한테 내 어떠한 생각에 어, 요만큼의 절반을 마음에 담아가지고 어, 말을 했어요. 근데 상대방은 굉장히 그게 서운한 거야. 뭐 서운하고 그러다 보니까 어, 뱀띠분들은 자칫하면 후회할 수 있는 행동을 하지 않으시는 게 좋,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오늘따라 태풍이 와서 그런가 말이 자꾸 꼬입니다. 자, 그래서 말이 길어지면 실수를 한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말을 하지 말고요. 상대방에게 내가 의사표현을 할 시기가 지금은 아니다. 이때는 어, 자칫하면 사람이 떠나갈 수가 있다. 내가 뱉은 말로 인해서 결국은 그 사람이 떠나갈 수가 있다. 결국은 그 사람이 떠나서 돌아온다, 돌아오지 않는다. 자, 이것은 뭔가 이 구월 달에 내가 내뱉는 어떠한 말들로 인해서 상대방의 가슴에 상처를 주고 결국은 그것은 돌이킬 수 없는 어떠한 후회를 가지게 된다. 그러면 자, 뱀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뒤늦은 후회를 잘합니다. 뭔가 혼자 있을 때 다시 생각을 하게 되고요. 여럿이 있을 때는 모릅니다. 여럿이 있을 때 으쌰으쌰야.
자, 그런데 뭔가 혼자, 혼자가 되면 아, 내가 좀 요렇게 해줄걸, 아, 이렇게 할걸, 후회하지 말자고. 자, 가족운을 받습니다. 자, 가족운은요, 이제 서로 좀 떨어져서 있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뭔가 내 주변이 좀 조용해질 수가 있다. 뭔가 서운하다. 뭐 내 남편한테 서운할 수도 있고 내 자식한테 서운할 수도 있고 뭔가 어, 힘이 들다. 어, 가족끼리 화합이 잘 안 될 수가 있다. 자, 이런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음. 자, 뱀띠분들 올 구월 달에는요, 전혀 후회를 하고 싶지 않다라고 한다면은요, 금전은 아직까지 나에게 지금은 들어올 시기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조금은 마음이 편안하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재 뱀띠분들은 삼재에도 처해 있지만요, 현재 뭔가 혼자가 되는 시기다. 그래서 주변에 사람이 정리가 되고 뭔가 금전도 정리가 된다. 모든 돈이 나한테 독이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때는 돈이 잠시 잠깐 걸러서 들어온다고 생각하세요. 안 들어오는 게 아닙니다. 결국 그 돈은 저한테 돌아오고 그 다음에 자신에게 돌아오고 여러분들 모두에게 돌아옵니다. 그러나 지금은 때가 아니다. 이 돈으로 인해서 결국은 사람을 잃을 수도 있고 가족을 잃을 수도 있고 내가 사라질 수도 있다. 자, 이건 굉장히 무서운 말이에요. 그래서 정말로 돈도 내가 들어와야 될 시기에 그 돈이 들어온다면 나한테는 덕이 되고 도움이 되지만 들어오지 말아야 될 어떤 시기에 들어온다면 백 퍼센트 사람을 치고 나갑니다. 자, 사람을 친다라는 것은 그 돈을 결국은 들어와서 그 돈으로 결국은 나가는 현상이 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뱀띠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이 구월 달에는 다른 것보다 이제 주변을 조금 더, 더 다독거리세요. 자, 모든 것을 정리할 게 있으면 이거를 끌어안고 있어봤자 결국은 우리가 이빨이 흘렁흘렁거리면 결국은 빠지잖아요. 그와 똑같이 결국 갈등을 겪고 있는 사람은 떠날 사람입니다. 떠날 사람은 잡는 게 아니라고 하잖아요. 그죠? 그렇지만 그 사람들에게 뭔가 희망이 될 수 있는 말들을 해주는 것도 좋고요. 헤어지는 연인에게 앞으로 정말 좋은 사람 만나서 잘 살으라고 하는 것도 그것도 하나의 어, 이 덕을 나누는 게 됩니다. 뱀띠분들은요, 많이 봉사를 하세요. 어, 이리저리 내가 봉사할 곳이 있다라면 어, 주저하지 마시고 봉사하시고요. 그리고 또 어딘가 내가 가고 싶은 곳이 있다라면은요, 지금은 금전을 생각할 때가 아니라 다녀오시는 것도 후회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강원도에는요, 바람이 굉장히 강하게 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국황후가 또 여러분들한테 정말로 항상 하고 싶은 얘기는 뱀띠분들은요, 올해 구월 달에는요, 금전도 금전이지만 자신의 건강을 꼭 챙기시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뭔가 인생이 다 뭔가 안 된 것 같고 다 어긋난 것 같지만 결국 이 구월달의 이 시기에는요, 다시금 자신을 다독거려서 일어나셔야 합니다. 이 구월달에 아픈 분들, 특히나 또 사업이 힘들어서 망하신 분들, 또 모든 어떠한 어? 이 연인관계가 틀어지신 분들 다 지금부터 바로 잡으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정말로 이 수국황후가 여러분들한테 가장 정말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내가 마음먹기에 달려있지만 결국 그 마음도 결국은 이 주변에서 만들어줘야 됩니다. 내가 힘들어 죽겠는데 내가 힘들어. 근데 내가 마음만 강하게 먹는다고 됩니까? 아니죠. 내 주변, 내 가족들, 아니면은 내 이성, 아니면은 정말 친구, 이런 사람들이 도움을 줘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자, 뱀띠분들 다시 한번 으쌰으쌰 화이팅하고, 네, 한번 마지막으로 한번 우리 뱀띠분들 총운으로다가 해서 오반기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원, 투, 쓰리 <laughs> 세어주세요. 자, 어, 나 혼자니까. 어, 자, 하나, 둘, 셋. 짜잔. 자, 왜 노란색과 연두색이 나왔어요. 오, 자, 이거는 뭐냐면요, 뱀띠분들은요, 종교에 어, 무교가 많습니다. 그러나 어, 구월달 요 시기에는요, 좀 절에도 찾아가시고, 또 혹시나 이렇게 이제 무속 분들한테 뭔가 초도 밝히시고 하시는 분들은요, 한 번쯤 찾아가서 인사드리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흰색, 빨간색 나왔죠, 여러분들? 자, 이거는 뭐냐면 맞다라는 얘기예요. <laughs> 자, 맞다라는 얘기는 뭐냐면, 자, 지금 시기가 여러분들 이 뱀띠 분들이 나쁜 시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자, 지금 이 구월달 이 시기가 바로 내가 바로 잡고 모든 것을 바로 잡고 지금부터가 시작이다. 자, 구월달에 여러분들 돈 많이 어, 버시려면은 지금부터 다시 워밍업을 하신다고 생각하시고 여러분들 파이팅 하시고 수국황후 많이 사랑해주세요.